우리 또 공찬 씨도 한마디 해야죠.
안 울어요?
당신들 그 핀 조명이 안 꺼졌어요. 예, 이거 꺼졌어야지. 내 거만 켜져야지.
네, 어, 야, 정말 기다려왔던 오늘 이 순간이 바나분들과 이렇게 함께 무대를 즐기고, 어, 함께 감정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진짜 팔 년이란 시간 동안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얼마나 왜요? 울지 마요. 형, 형 파트 끝났어요 이제.
아니, 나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, 아니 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오랫동안 기다렸다니까 마음이.
그렇죠?
어, 맞아.
정말 우리도 우리지만 바나분들이 그 기다림에 있어서 더 팔 년이 뭡니까? 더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더 크게 느껴지셨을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같이 이렇게 공연을 함께 함으로써 좀 그 묵혀왔던 스트레스를 좀 풀었나 싶은데 좀 풀으셨습니까? 네! 신나게 같이 즐기고 놀았어요? 네! 네네? 여한이 없어요? 그러면 내일이랑 내일 모레 공연 안 해도 돼요?
아니에요.
여기서 끝낼게요 그냥. 그동안 고생했고요.
아직 아니야.
어 근데 와, 목청이 좋다.
아직. 어.
어, 기가 막힌데.
취, 취, 취소했죠? 방금 취, 그 말 취소했지? 어.
그죠? 그만큼 그 있어 있어 있지 많이 있지.
어. 야, 있어. 많이 있어. 어.
그럼 그만큼 오늘 공연이 너무나 즐겁고 행복했다라고 네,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금요일 첫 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. 앞으로 남은 공연도 다치지 않고 우리 같이 즐겁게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